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다크스타의 게임 방송 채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가 드디어 일 점 십육 점 일 버전에 버킷을 열었어요. 일 점 십오 점 일 버전, 네, 그 버전의 그 버킷은 좀 망, 그거 뭐라 해야 될까요? 이거를. 그거 딱 버그가 많고 망해가지고 이 일 점 십육 점 일 버전 버킷으로 이동을 했는데, 과연 제 유튜브를 잘 봐주시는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오늘의 해볼 컨텐츠는 바로요, 뭐냐면 집을 한 개만 딱 지어볼 계획이에요. 제가 일단은 이거를 딱 이렇게 먼저 세팅을 해놨는데, 흠, 세팅을 해놨는데 뭐죠? 뭐예요? 그게 뭐야? 저 노래 뭐야? 아, 네, 뭐 아무튼 아싸, 용돈 받았다. 내일 갚을게요. 내일 그 돈 갚을게요. 자, 아무튼 간에 자, 이제는 한번 집을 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집을 짓기 위해서는 길이 필요하겠죠. 네. 쓱쓱쓱. 일, 이, 삼, 사, 오. 저는 나무 집으로 지을 계획입니다. 자, 일단은 참나무 판자 꺼내고요. 유리판 꺼내고요. 됐다. 한번 자, 이걸로 한번 집을 좀 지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자, 뭐 이렇게 마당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집 완성입니다.
Into the light now. To the light, lost and sound, sound. Into the light now, now. To the light, lost and sound, sound. Into the light now. To the light, lost and sound, sound. Into the light now, now. To the light, lost and sound.